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호티비의 미호입니다. 네, 우리 축복이 생기고 나서 우리 생활이 많이 바뀌었어요. 아, 장점도 많지만 단점이 있더라고요. 특히 우리 부부관계 같은 거 많이 바뀌었어요. 왜냐하면 그런 관계 해도 되는 거 알지만 축복이를 많이 생각해서 저보다도 남편 더 많이 걱정하는 것 같아요. 네, 이 이유로 그런 관계가 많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호르몬 때문에 괜찮은데 남편이 남자잖아요. 남자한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긴 시기에 남편이 어떻게 참고 있나? 뭐라고 해야지? 긴장을 풀어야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남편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. 남편이 지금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. 아, 이 방법을 오랫동안 찾았는데 결국 미호티비 맞는 방법을 찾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몰카를 시작하겠습니다. 컴퓨터를 켭니다. 여기 보시면 영상들이 있잖아요. 자, 이게 어떤 동영상이냐면 남편 만드는 우리 유튜브 동영상들입니다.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지금 여기 폴더 만들어요. 폴더 이름이 <laughs> 야구 동영상. 자, 이 영상을 다 여기 놓을게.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영상 이름을 <laughs> 바꾸자. 자, 예를 들면 sexy girl video. <laughs> 아하, 비키니. 그리고 잠깐만 한국말로도 쓰자. 산빨개. <laughs> 어, 지금까지 이런 야구는 없었다. <laughs> 자, 아, 이제 나 몰라. 그냥, 그냥 숫자로 갈까? 이렇게 됐어요. 준비가 됐습니다. 여기 너무 티나니까 좀 가운데 놓자. 자, 이제 남편만 기다리면 됩니다. 약간
여보?
올라와봐.
응? 뭐야, 컴퓨터에서?
너 너무 하는 거 아니야?
응?
이리 와.
왜, 왜, 왜 그래? 왜?
나 와이프 아니야? 왜 나랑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런 짓 해? 그래서 여기 계속 미친이 와 있는 거야?
아, 뭔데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. 뭐 가보자마자 뭐라 그러면 내가.
나 여기 컴퓨터에 뭐 필요해서 올라왔는데 폴더 전에 이 폴더를 발견한 거야. 폴더 이름이 좀 이상하지 않아?
야구 동영상은 뭐야?
야구 동영상.
야구 동영상?
왜 모르는 척해? 동영상들이 이렇게 많은데 부족하다, 심하다 이런 생각을 들면 나한테 말해야 돼. 이거 인터넷에서 이거 배부르지가 않아.
내가 받은 거 아니야.
이게 누구 컴퓨터야? 내 컴퓨터야? 누구 거냐고 이거.
바이러스인가 보네.
뭔 봐요 이거 어떻게 보이네.
몰라, 나 진짜 나 받은, 나 본 적도 없어.
여보,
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안 봤어. 진짜로 안 봤어.
나 이거 열어봤는데 이게 얼마나 더러운지 나 설명하지도 못해. 이 봐?
뭔데? 아 봐봐 뭐.
나 이거 이거 봤는데 이거 열어볼까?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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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열어줄게.
아니 하지마. 아니 축복이한테 안, 아니 축복이한테 안 좋아.
지금 킬까? 킬까? 나 킬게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
볼래? 아 봤지? 재미없지 봤으니까 그치?
아니야 아니 안 봤어 진짜로.
나만 나만 중독 봤. 아 설명해봐. 어떻게 생겼어 이거?
아, 나 진짜 안 봤어.
그런 영상을 마지막으로 언제 봤냐고. 어제?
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
한 육 개월 전부터?
한 일 년 잠깐만.
일 년?
아 근데 나는 다운로드 받아서 본 적이 없어. 아니 봤으면 실시간으로 보지. 아니 실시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실시간이 아니라 그냥 인터넷으로 내가 봤다는 게 아니라.
<laughs> 실시간? 어? 근데 이거 왜 다운로드 받았어? 왜? 제일 많이 들었어 이거?
아니 지금 생각이 나는 게 <laughs> 이 년 전인가? 그때쯤에 컴퓨터 샀을 때 그때 뭐 이렇게 알아보냐고 인터넷을 막 계속 검색하다가 뭐 사이트가 그냥 다른 데로 넘어가진 거야. 내가 누른 게 아니라 거기가 약간 이상한 사이트였어. 그래서 그냥 한번 클릭해봤지. 이상한 영상이 나오는 거야.
그래서?
그래서 뭐 다른 거 클릭해보고 한, 한두 개? 뭐 끝이야 그게.
알잖아. 거기서 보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다운로드 받았나 봐. 근데 이거 두세 개 아니야, 열 개야.
아니 한, 한 일주일 간격으로 한두 번씩 들어가 본 거 그거밖에 없어.
<laughs>
그게 없어.
와, 와.
아 근데 기억도 잘 안 나. 여기 이사 와서는 한 번도 안 봤어. 정말로.
왜, 왜 봐? 왜? 뭔가 부족해? 이걸로 뭔가 해결되지가 않아. 보는 이유가 뭐냐고.
진짜 너무한 거 알아?
뭘?
이게 왜 봤겠어?
그거 왜?
다 자기를 위해서 그런 거야. 어?
어.
내가 모르는 세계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알려고 그 재밌어서 봤겠냐?
배우려고 본 거라고?
어, 좀 자기를 위해서.
배웠다면서! 배웠으면 실행을 하든가.
뭘?